안녕하세요, 슈마입니다. 한번 읽어보십시오. 목표입니다. 저의 이천사십오 년까지 그리고 매일 매월 목표입니다. 자, 이번 주 코스피 코스닥 한번 보겠습니다. 코스피인데요. 좋죠? 쭉쭉 올라가면 삼천 넘었습니다. 대망의 삼천삼백십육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코스닥 좋습니다. 고개 들고 있습니다. 천육십이 갈 것 같습니다. 더 갈 것 같습니다. 어, 대세 상승장 초입니다. 버블까지 고려하고 지금 고객 예탁금 육십 조가 넘었습니다. 육십 조가 서학개미도 국내로 이동 중이랍니다. 코로나 이후 인생에서 몇 번 안 오는 불장으로 인식됩니다. 무식하게 올라갈 때 내려갈 때 보조지표는 의미가 없습니다. 이번 정권에서는 북한 리스크도 작습니다. 결론적으로 아주 좋은 장이라 생각합니다. 이번 상한가, 이번 주 상한가 최대 거래량 관심 종목 선정 요렇게 했습니다. 어, 일단 뭐 제가, 어, 제가 관심 가는 종목들을 이런 식으로 쭉 뽑아놨습니다. 어, 관련 키워드는 원전 관련주 핫하죠. 원전 해체주도 그렇고, 스테이블 코인, 칠월 입법 관련 동향 체크, 어, 이건 조금 체크해야 됩니다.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 들어가기는 조금 힘들고요. 그 다음 중국 관련 무비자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방산 예산, 유럽은 오 퍼센트 올렸고 국내도 오 퍼센트 정도 증액해라고 합니다. 어, 여기도 상당한, 어, 뭐랄까, 어, 상승 가능성이 있죠. 그 다음에 누워있는, 지금 누워있는 로봇 관련주들, 어, 그것도 한번 올려놨습니다. 어, 일단은 제 관심 종목입니다. 지금 저의 목표는 가치와 성장을 같이 볼 수 있는 눈을 길러야 된다고 지금 생각되고, 원전 관련주도 분석하여 나의 의견을 가져야 됩니다. 뭐 저의 이야기입니다. 제가 그리고 일주일 매매 현황, 제 매매 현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요번 주에 요, 요쪽 계좌는 어, 이거 수익 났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계좌는 어, 이 정도 수익 났습니다. 아, 그리고 유월 십팔일 날 다른 계좌입니다. 다른 계좌에 요렇게 수익이 났고요. 유월 십팔일 동부 계좌예요. 동부 계좌에서 수익 났고, 요거는 아까 그 계좌고, 유월 이십일 날 후진엔텍에서, 어, 미래 계좌에서, 어, 운 좋게 원전 해체주죠. 수익이 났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, 어, 지금 요 미래 제가 들고 있는 계좌인데 두산 에너빌리티, 어, 요거 지금 추매를 할지 어떻게 할지 분석을 해서, 어, 고민 중입니다. 추매를 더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. 이게 요번 주의 핵심이죠. 추매 고민. 예, 분석을 좀 해서 어떻게 할지 뭐 고민스럽습니다. 이번 주 슈마의, 어, 계좌 현황, 일주일 매매 현황을 보여드렸고, 어, 다음 주도 여러분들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 했나?